독도재단과 독도평화재단은 16일 경북도청에서 업무 협약식을 갖고 독도 수호에 함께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양 기관은 업무 협약을 통해 독도 수호에 기여한 개인, 단체 발굴, 국내와 독도 홍보 활성화, 독도 영토주권 강화를 체계적으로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독도평화재단은 독도의 평화, 인권, 환경, 문화적 의미를 국내외에 홍보하기 위해 2013년부터 경북도가 후원하는 독도평화대상을 시상하고 있습니다. 올해 8회째를 맞는 독도평화대상은 평화의 상징으로 독도의 새로운 가치 정립을 위해 독도평화대상, 동도상, 서도상으로 나눠 시상합니다. 이번 업무 협약으로 독도 관련 사업과 홍보 활동이 더 체계적이고 발전적으로 추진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철우 경북지사는 독도는 경북의 자랑이자 대한민국의 자존이며 우리의 역사라며 경북도는 온 국민과 함께 일본의 역사인식을 규탄하고 세계인들에게 독도를 널리 알리는 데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 권예선이었습니다.